예. 오늘 저 청년당원이 너무 그냥 의분이 차서 어, 발언권을 달라 그래서 간단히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우리공화당 청년당원입니다. 하도 김종인이 영감탱이가 아주 그냥 뭐 정치를 아주 말아먹고 있어가지고 저 한마디 하려고 합니다. 최근에 그 국민의힘에 정, 그 누구야, 그 상임고문으로 그 김무성이가 왔다고 그러는데, 야, 진짜 국민의힘 참 인물도 없다. 어? 그런 사탄자 역적, 역적 새끼, 그, 어? 아, 박지원이랑 뚝딱 해가지고서 박근혜 대통령 불법 사기 탄핵 공조시키는데 일조한 새끼 상임고문으로 그렇게 안침앞에 그렇게 인물이 없어요? 어? 국민의 진당이 이게 완전 그냥 김무성이 어? 당이라고 좀 선언하는 겁니까? 어? 탄핵 역적당이다. 어? 내각제 세력이다. 어? 우리 박근혜 대통령 배신한 역적당이다라고 완전 그냥 선언하는 거 아닙니까? 어? 이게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이게? 어? 김무성 이 새끼 지금, 어? 이 새끼가 지금 정계를 떠나야 되는데, 왜 지금 네가 상임고문을 하고 있냐고! 어? 정신 차려야지! 어? 거기 그것도 모자라가지고서, 그리고 지금 야권에서 김종인이 한놈 사퇴하면은 보수가 통합됐다 그러는데, 그 탄핵 찬성했던 사탄파 육십삼 마리 다 정계에서 떠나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김종인 한 놈만 끌어와야 되는 게 아니라 그 주호영이든 정진석이든 뭐 등등 해가지고서 사탄파 육십삼 마리 거의 대다수 국민의힘에 다 있습니다. 국민의힘에 다 있는데, 야, 국민의힘이 다 해체돼야지 보수가 통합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국민의힘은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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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의 진당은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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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무슨 이제 정진석이가 뭐? 국내 진당 공천관리위원장이라고요? 아니, 이 정진석 이 새끼가, 어? 박근혜 대통령 탄핵 정국 당시에, 어? 걔가, 어? 새누리당에서 높은 직책을 맡고 있었는데, 얘가 탄핵소추안 가결시키는데 결정적인 공헌한 개새끼 아닙니까? 근데 그딴 새끼가 국민의힘에서 공천관리위원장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 사탄파 역적 새끼를 왜 공천관리위원장에 앉힙니까? 그리고 무슨 서울시장에 뭐 나경원, 오세훈, 뭐 이런 사람들도 다 어? 박근혜 대통령 불법 사기 탄핵 등장 역적 새끼들이고, 어? 그 새누리당 자한당부터 미통당부터 해가지고서 다 원내에서 떠들기만 했지. 어? 그런 사람들을 무슨 서울시장 나오겠다고 떠들고 있습니까? 어? 역적 새끼들이 반성하고 살아야지. 어디다 대고 니들이 서울시장이 나오고 다니냐, 놈들아. 어? 어디다 대고. 그리고서 무슨 안철수하고 뭐 당대당 통합을 해야 된다느니, 뭐 안철수하고 뭐 단일화를 해야 된다는데, 왜 뭐 안철수가 어떤 놈입니까? 박근혜 대통령 탄핵정국 당시에 제일 앞장서가지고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해야 된다고 얘기했던 그 역적 새끼입니다. 근데 그런 안철수하고 무슨 통합을 한다고? 아니 이것들아 지금 뭔 소리를 하는 거야 지금. 그리고 김종인이 어? 그리고 야권에 있는 사람들 어? 다 니네 당 들어와가지고서 어? 경선하고 뭐 이렇게 하자고? 국민의힘 중심으로 무슨 야권 단일화야 어? 사탄파 역적사람 육십삼 마리 가지고 어? 그러고서 무슨 야권 단일화니? 니들이 무슨 니들이 무슨 자격으로 야권 단일화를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 어? 이런 미친놈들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고 국민의힘 그 후보 내고 어? 안철수하고 야권에 있는 사람들 모두 모여가지고서 한번 토론 떠보자니까? 왜 니들 니들 왜 들어가가지고서 우리가 왜 니들 붙어서 경선을 해야 돼? 어? 이 나쁜 놈들아, 어? 좀 정신 좀 차려야지. 김종인 할배! 김종인 할배! 야! 김종인 저 진짜 네가 나가야 되는 거야. 어? 네가 안 나가면서 네 정치 하겠다고 무슨 뭐 야권 후보 들어와라 뭐 이러면서 경선하자 이렇게 하는데, 아 할배 좀 제발 집 가서 잠이나 좀 자라 좀. 어? 집 가서 좀 잠이나 좀 자고서 어? 손주나 돌봐야지. 무슨 모임이 있다고 지정치 하겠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김종인은 사퇴하라! 김종인은 사퇴하라! 예, 그리고 참 진짜 무슨 거기 네 국내 진당으로 빗붙어가지고서 주호영이 그 무슨 비상대책 시국연대인가 그거 만들었다고 하는데, 야 주호영이, 야 니가 어? 국내 진당이랑 민주당 원내대표 하면서 맨날 왜 원내에서만 떠들고서 어? 상임위원회 다 내주고 그러고서 그냥 원내에서만 떠들다가 니가 한 게 뭐 있냐? 악법 막았냐? 어? 공수처법 막았어? 오일팔 왜곡 금지법 막았어? 대북전단 금지법 막았어? 어? 뭘 잘했다고? 니가 지금 그거 악법 문다는 거 책임지기 싫으니까 어? 무슨 반문연대를 뭐 해가지고서 비상시국연대 그거 만들어가지고 한 건데, 주호영이 당신 진짜 어? 그 무슨 반문연대 만들어가지고서 어떤 투쟁 개념이 있습니까? 어? 뭐 시위를 하겠다는 겁니까? 장외투쟁을 하겠다는 겁니까? 문재인을 탄핵하겠다는 겁니까? 문재인을 어떻게 끌어내리고 이 나라를 어떻게 통치할 것인가에 대한 그런 명확한 이념도 사상도 어? 노선도 없는 놈이 무슨 비상시국연대를 뭐냐면서 떠드는 것 자체가 참 웃긴 겁니다, 그게. 어? 그러고서 참, 그리고, 어, 국민의힘에서, 어? 참 나오는 서울시장 후보를 보면은 다 한 놈도 다 사탄파 역적 세력들이에요. 어? 그딴 놈들이 무슨 서울시장을 하겠다고. 지금은 최대 역사 전쟁입니다. 중국 주사파 세력들의 어? 붉은 역사관과 이념을 가지고서 대한민국을 시뻘겋게 물들이고 있고, 어? 이 이승만 건국 대통령, 박정희 부국강병 대통령, 박근혜 자유통일 대통령을 의거해온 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그 지키려는 체제 세력과의 체제 역사 전쟁인데, 그것도 모르고서 국민의힘이 한가롭게 떠들고 앉아있습니다. 어? 지금 체제 역사가 다 망해가는 시점에서 문재인이가 지금 이제 어, 연방제 개헌한다고 지금 어? 거기까지 왔는데도 김종인이는 지정치하겠다! 정진석이는 공천관리위원장 맡아가지고서 어, 한 자리 해보겠다! 어? 나경원이 오세훈이 사타파 역적이 개새끼들! 니들이 서울시장 해보겠다고 나오는 것 자체가 웃긴 소리고, 안철수 당신도 무슨 지, 자기가 야권 단일화고 그거 지가 무슨 지지율 삼십 퍼센트 되니까 어? 그렇게 하려고 그러는데, 안철수 이 자식아 어? 무슨 네가 박근혜 대통령 불법 사기 탄핵시키고 어? 네가 박원순한테 서울시장 내줘가지고서 서울을 개판으로 만들었는데 무슨 야권 단일 후보냐? 어? 진짜 나올 거면 한번 그 전체 야권에 있는 후보들하고 한번 서울 배틀 떠보라니까? 떠보고서 얘기를 해야지. 그리고서 무슨 뭐 국내 힘이고 국내 다이고 당대랑 통합하자 뭐 오세훈이가 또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어이구 진짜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 어? 니들이 보수 맞냐 이것들아? 어? 보수도 아닌 것들이 무슨 안철수하고 당대랑 통합을 논의하고 안철수 무슨 국내에 들어보고 그러냐? 이렇게 그렇게 후보가 있냐 이것들아? 아이고 진짜 창피한 줄 알아 이것들아. 어? 뭐 그러고서 어? 탈핵 역적 세력들 거기다 국민의힘 육십사 마리 거의 거기다 넣어놓고서 무슨 니들이 보수 통합을 하겠다고? 어이구 개가 없고 소가 웃음이다 이것들. 어이구 진짜 부끄러워서 해야지. 국민의힘은 해산하라! 국민의힘은 해산하라! 네.
얼마나 속이 터지면 우리 청년이 말이야. 얼마나 나라가 기가 막히면 와서 이렇게 의분을 토하는지 이 국민의 똥낭은 알, 알아듣기 바랍니다.